수연아, 내가 나쁜 짓 하면 어떨 것 같아? 진짜 나쁜 짓. 범죄.
그걸 말이라고 물어. 내 손으로 바로 수갑 채우지. 내가 그 꼴 보고 있을 것 같아?
당연히 그래야지. 그게 너니까.
하지 마. 저런 놈 때문에 네 인생 버리지 마. 그럴 가치가 없어, 가온아.
제게는 수현이가 세상입니다.
그렇다고 판사가 강요한처럼 이상한 짓 하면 안 되지. 네가 듣고 본 것들만 해도 충분히 이상해. 확실한 건 강요한 그 인간 지금 위험한 짓 벌이고 있다는 거야. 이 일은 내가 맡을 테니까 넌 그 인간이랑 거리 둬.
예전 그대로다.
너 진짜 이러다 큰일 난다. 그리고 너 착각하면 안 돼. 강요한한테 사정이 있던 없던 그렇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. 그렇다고 누구나 다 법을 어기는 건 아니잖아.
결론만 맞으면 잘 된 겁니까?
과정도 정의로워야 된다.
물론이죠. 그게 법치주의고 재판이니까요.
재판의 목적은 정의일까? 재판은 게임이야. 조작하고 은폐하고 수사기관을 매수하고 힘 있는 놈들은 무슨 짓이든 해. 반대편은 그저 분노하고 울부짖는 수많은 군중들이 있을 뿐이지. 슬프지만 현실엔 정의 따윈 없어.
더뎌도 힘들어도 제대로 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가 말하는 온갖 원칙과 절차 지켜가면서 값비싼 변호사들 장난질 다 겪어가며 질질 늘어지는 재판 견디고 견뎌서 받아낸 형량 징역 17년 그거였어? 그게 밤낮 네가 떠들어대는 정의였어?
그게 시스템이야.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그게 시스템이라고.
그렇게 믿어야 살 수 있었던 건가? 네 곁에 남은 단 두 사람 윤수연과 민정우가 너를 그렇게 설득한 건가? 네 손으로 그놈을 찔러 죽이고 스스로 생을 마감하려는 욕망을 그 믿음 하나로 억누르며 살아왔던 건가?
70618번 도영춘 맞습니다.
아니라니까요. 완전 다른 사람이잖아요.
이렇게 통째로 조작할 수 있는 건 시스템 자체밖에 없어. 이게 시스템이야. 시스템은 권력 앞에서 무력하지.
지금까지 수집한 재단에 관한 자료 전부 주십시오.
돕겠다는 건가?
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. 위증교사, 납치, 협박, 선량한 국민들을 바보 취급하는 거짓말. 전 떳떳하지 못한 범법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. 사기꾼 때문에 돌아가신 저희 부모님 앞에, 그리고 수연이 앞에.
가온이네 집엔 무슨 불행한 구름이 드리운 건지 멈추지도 않고 계속해서 그 녀석이 우는 게 싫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나도 모르게 그만 고백을. 사랑한다. 가온이가 우는 걸 5번이나 봐버렸네요.
그저 나쁜 놈들, 선량한 사람들 눈에 피눈물 나게 만드는 죽일 놈들, 그런 놈들 제대로 벌해달라는 게 그게 그렇게 무리한 요구였나요? 어차피 현실에 정의 따윈 없고 게임만 있을 뿐이라면 이기는 게임을 하고 싶네요. 복수 때문만은 아닙니다. 그럼 싸우고 싶은 겁니다. 잘못된 세상과. 나한텐 네가 있잖아, 수연아. 이 일만 끝내면 그땐 꼭. 수연아.
지금 여기 왜 있어?
수연아.
너 지금 뭐 하는 거냐고.
근데 수연아, 꼭 경찰대 가야 되겠니?
누구 하나 꼭 빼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요. 가라고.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꼴을 보여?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거라고 해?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, 김가. 진짜 모르겠어? 자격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옳고 그르고 세상이 뭐 어떻게 되고 다 모르겠는데 제발 제발 이렇게 위험한 꼴 보이지 말라고. 울지 말고 불행해지지 말고 이렇게 네 인생 망가뜨리는 짓 좀 하지 말라고. 난 그거면 되는데 그냥 가온아, 나는 그냥 너 하나면 돼.
오늘 하루 종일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어. 나한테 너밖에 없는데. 너까지 잃으면 나한테는 아무도 없는데. 그래서 남녀 사이가 아니라 친구면, 세상에서 가장 친한 친구로만 남아있으면 평생 외롭지 않을 줄 알았어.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남들처럼 시시한 일로 싸우고 오해하고 질투하고 맘상하고 그러면서 평생 너 좋아하고 싶어. 정말 많이 좋아한다, 수연아.
무섭긴 하더라. 아직 못 볼까 봐. 나랑 결혼할래? 아니야, 뻥이야, 이 새끼야. 사랑해. 나랑 결혼할래? 사랑한다. 아니야, 뻥이야, 이 새끼야. 그냥 조금 사랑해. 사랑해. 사랑한다.
제게는 수현이가 세상입니다.